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로켓, 로켓입니다. 자, 디비엑스 텐이죠. 디비엑스 텐 로켓인데요. 색상이 빨간색인데 위에는 카본으로 됐고 밑에는 빨간색이 됐는데 정말로 세련됐네요. 자, 잘 볼까요? 자, 위에는 카본 스타일로 좋아. 엘이디 기가 막히고요. 그쵸? 엘이디 기가 막히고요. 자, 아래 싹 볼까요? 옆쪽, 옆쪽도 아, 이쁘고요. 자, 여러분들 이게 가격이 사실 이십사만? 자, 이십사만 원이었나요? 진짜로? 맞나 이게? 와, 진짜 착한 가격이네요. 이십사만 오천 원. 그쵸? 이십사만 오천 원의 가격에 쫙 이렇게 옵션, 자, 따로 뭐 나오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쭉 돼 있죠. 브러시리스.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자, 서보가 있습니다. 서보. 또 메탈 서보, 메탈 서보, 메탈 기어 서보고 느리지 않아요, 이 정도면요. 그래서 속도 당겨 볼게요. 자, 이 셀입니다. 이거 바퀴 끼고 하면 엄청 커질 거예요. 바퀴도 패턴도 정말 좋고요. 아, 튼튼합니다. 패턴이 정말 좋고요. 이너 폼도 있어요. 이너 폼 안에 이너 폼이 쫀득 쫀득 쫀득. 자, 그 다음에 쇼크이요. 쇼크. 쇼크, 쇼크 보시면은 쇼크도 샤프트가 자, 굉장히 두툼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쇼크 캡도 좋고 정말로 메탈로 되어 있는 쇼크 body도 좋습니다. 스토머 클로도 되어 있고, 자, 그다음 드라이브 샤프트가 자, 유니버설 스타일로 자, 디브이디 방식, 예, 씨브이디 방식으로 어, 되어 있고 뒤에는 갭별 타입이네요. 근데 앞쪽으로 뒤쪽인데 특히 앞쪽이 되게 중요하죠. 센터 샤프트 메탈로 쭉 연결되어 있고, 오, 모터 변속기, 자, 브러시리스입니다. 모터 변속기 브러시리스 요거 보시면 요 한 세 가지만 해도 옛날에 십만 원 넘잖아요. 그쵸? 그럼 쇼 같은 경우 따로 사면 사, 오만 원이죠. 그쵸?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바디 되게 이쁜 거 보세요. 바디. 바디도 오랜만이잖아요. 그럼 차값이 거의 뭐 오만 원대 사는 건데요. 색깔은 두 가지고 여러분들. 자, 이거 보시면은 디비엑스, 디비엑스 텐 많이 동영상 보셨을 거예요. 최근에도 요걸로 찍었잖아요. 정말로 재밌어요. 정말로. 정말로 재미진 차입니다. 자, 재미진 차에다가 와, 쇼크도, 쇼크 카바, 쇼크 보시면은 쇼크 타워가 메탈인데 정말 두툼하고 정말 좋아요. 그쵸? 범퍼도 되게 좋고요. 자, 십일 점 일 볼트가 있고 칠 점 사 볼트인데, 자, 이제 십일 점 일 볼트 한번 해볼까요? 자, 당겨보고 일단 이 속도에다가, 자, 기다려보세요. 자, 짜잔. 자, 배터리 오케이 배터리 사천이백인데 지금 오케이 배터리 십일 점 일 볼트, 자, 오천이백인데요. 자, 아까 속도랑 다를 거예요. 보시면 아까 속도가 많이 이렇다. 근데 얘는 반응 속도 보세요. 야, 이거 삼 셀로 할 때 여러분들 진짜 배기, 진짜 진짜 진또배기, 예, 진짜로 진짜 잘 가을 것 같아요. 자, 타이어를 제가 다 개봉하고 싶은데 이렇게 개봉하면 되죠. 아, 그 다음에 서비스를 하나 드렸네요. 이거 아마 나중에 플라스틱이 아니라 메탈로 돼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 부분인데요. 자, 너클 쪽인데요. 자, 이 부분은 플라스틱이 아니라 메탈 부분 나올 것 같은데 바디가 먼저 너무 이쁘고요. 뒤쪽도 엘이 나오고 전체적인 타이어의 바란스가 정말 좋고 주행하는 거 봤거든요. 정말 재밌게 주행합니다. 자, 이거 꼭 주행하시, 구매하시고요. 자, 디비엑스 텐 알씨라이프에서 어, ZD레이싱 총판하고 있으니까요. 배터리도 이 셀, 삼 셀 되는 변속기와 안에 사람 타고 있는 디테일과 엘이디까지 하셔가지고 한번 추가하시기 바랍니다. 자, 에이알알입니다. 에이알알. 자, 배터리만 있으면 되고 조종 이미 있으면 분들은 배터리만 끼면 그냥 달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출고된 제품. 자, 브이알엑스입니다. 브이알엑스. 아, 죄송합니다. 브이알엑스. 디비엑스, 디비엑스, 디비엑스 이십사만 오천 원. 키트만도 파니까요. 꼭 구매하세요. 디비엑스 텐. 키트만도 판매할 때는 이십사만 오천 원이면 되게 싸요. 정말 좋습니다. 오케이, 출고하겠습니다. 타이어 나중에 한 번씩 한 번씩 장착해 보시고요. 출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엘이디까지 출고. 기본 세팅입니다. 디비엑스 텐 로켓.